오늘은 십 분이면 뚝딱 만들 수 있는 기사식당 제육볶음 레시피를 알려드릴게요. 먼저 고기는 얇은 앞다리살을 준비하고 키친타올로 핏물을 제거해주세요. 야채는 대파와 양파를 준비했는데 양배추나 당근을 넣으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. 가장 중요한 제육볶음 소스는 설탕 한 스푼, 고춧가루 한 스푼, 다진 마늘 반 스푼, 고추장 영 점 칠 스푼, 간장 한 스푼, 맛술 한 스푼, 후추를 넣고 잘 섞어줍니다. 센 불로 달군 팬에 식용유를 두 스푼 두르고 핏물 뺀 앞다리살을 먼저 노릇하게 굽습니다. 어느 정도 노릇하게 익기 시작하면 가위로 먹기 좋게 자릅니다. 핏기가 사라지고 고기가 노릇해지면 잘라놓은 야채를 넣고 볶아주세요. 양파가 투명해지면 미리 만들어 놓은 소스를 넣고 골고루 섞이도록 잘 젓습니다. 마지막으로 고소한 맛을 더해줄 참기름과 참깨를 뿌리면 십 분 안에 만들 수 있는 기사식당 제육볶음 완성입니다. 제육볶음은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쌈을 싸 먹으면 더 맛있으니까 꼭 쌈채소를 준비해주세요. 그럼 저는 다음에 더 간단하고 맛있는 레시피로 돌아오겠습니다.